네, 빌보드 차트에 오르는 게 이제는 익숙해진 K-팝에 이어 노벨상을 탄 한강 작가의 소설까지 K-컬처가 세계적 인기를 누리면서 전통 의상인 한복에도 많은 이목이 쏠리고 있는데요. 전남 보성군의 한복 문화를 알리는 공간이 조성돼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최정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크리스마스를 하루 앞둔 미국 뉴욕의 타임스퀘어 전광판. 한류 스타인 김연아와 수지가 한복을 입고 촬영한 영상이 송출되면서 다시 한번 K컬처의 힘을 확인합니다. 고즈넉한 한옥을 품고 있는 판소리의 고장 보성. 이곳에 전국에서 5번째이자 전남에서는 처음으로 한복문화창작소가 들어섰습니다. 화려한 무늬와 빛깔을 뽐내는 왕비의 대례복 저기, 덕망 높은 학자란 신선이 입었다는 학창이, 배냇저고리와 버선, 그리고 수의까지.
우리 이제 의류학을 전공하는 박사들이 논문 쓰면서 했던 작품들이에요.
한복의 종류와 역사를 하나하나 새기면서 한복에 대한 추억도 꺼내봅니다.
젊은 애들도 자주 와서 보고 익혔으면 좋겠고 저도 한번 결혼식도 다시 해보고 싶을 정도로 너무 예쁘고 좋네요.
정부의 지원을 받아 조성된 한복문화창작소는 한복 생산과 판매는 물론 연구와 전시, 체험 등 한복 활성화 거점 역할을 수행합니다. 특히 한복 장인들과 협력해 한복을 현대적이고 창의적으로 재해석하는 다양한 프로그램도 마련해 남도의 한복 문화를 지구촌에 소개할 예정입니다.
앞으로는 저희 K컬처를 세계적으로 유통하고 수출하면서 널리 알릴 수 있는 그런 허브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남도의 문화적 자산인 한복이 창작소를 통해 국내뿐만 아니라 K컬처를 이끌며 전 세계에 빛을 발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최정민입니다.